이번 시간에는 내과 질환 첫 번째로 급성 호흡기 감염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기, 인플루엔자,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그 차이점과 공통점, 예방과 치료에 있어 유의할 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맡은 저는 인도주의 실천의사협의회 소속으로 이주민 건강권을 위한 동행에 참여하고 있는 내과의사 추호식입니다. 급성호흡기 감염병을 일으키는 바이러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바이러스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아데노바이러스, 사람 보카바이러스, 파라인플루엔자 바이러스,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 리노바이러스, 사람 메타뉴모바이러스, 사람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바이러스 이름을 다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번 봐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며칠간의 잠복기를 거쳐서 증상이 나타나는데 열, 두통, 근육통 같은 전신 증상과 기침, 콧물, 가래 같은 호흡기 증상이 나타납니다. 바이러스 다음으로 급성호흡기 감염병을 많이 일으키는 것은 세균인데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폐렴구균, 헤모필루스 인플루엔자, 마이코플라즈마 폐렴균, 클라미디아 폐렴균 등이 있습니다. 세균에 의한 감염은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증에 비해서 더 심하거나 치명적인 경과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가지 바이러스와 세균이 호흡기 감염병을 일으킨다는 것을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바이러스와 세균 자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미생물입니다. 미생물이란 아주 작은 생물체라는 뜻입니다. 세균은 세포 한 개로 되어 있는데 온전한 세포를 형성하고 있어서 자체적으로 생존이 가능합니다. 바이러스는 세균보다 작고 자체적으로 생존할 수 없어서 사람 같은 숙주의 세포 속으로 들어가야 생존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 바이러스와 세균에 의해서 생긴 감염병은 증상으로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병의 경과에 있어서는 약간의 차이를 볼 수 있는데 바이러스에 의한 병은 급성경과 후 저절로 낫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일부 질환은 만성, 즉 지속성 질병이 되기도 합니다. 세균에 의한 질병은 지속적이거나 치명적인 경과를 보이는 경우가 바이러스성 질환보다 더 많습니다.
구체적인 질병 예를 살펴보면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으로 감기, 기관지염, 폐렴, 수두, 홍역, 에이치아이브이 감염, 만성간염 등이 있고, 세균에 의한 질병으로 편도선염, 중이덤, 중이염, 부비동염, 요로감염, 농양, 폐렴, 결핵, 페스트 등이 있습니다. 항생제는 세균을 죽이는 약으로 세균 감염병의 치료에 효과적이며 바이러스 감염병에는 효과가 없습니다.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항바이러스제도 있는데 대부분의 바이러스 질환에는 해당이 없습니다. 일부 질환에서만 사용이 되는데 인플루엔자에서 사용되는 타미플루가 있고 타미플루의 효과는 제한적인 편입니다. 반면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이나 C형 간염에 사용되는 바이러스 치료제는 아주 좋은 효과를 보입니다. 이번에는 가장 흔한 바이러스 감염병인 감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감기는 급성, 즉 갑자기 발생하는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상부 호흡기, 기도의 감염병입니다. 급성 비인두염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는 약 이백 가지이며 리노바이러스가 가장 많고 다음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있는데, 인플루엔자는 넓은 의미의 급성호흡기 감염 바이러스에 포함시킬 수도 있으나 감기에 포함되지 않는 독립적인 바이러스로 다루는 것이 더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바이러스들이 있습니다. 일 년간 발생하는 감기의 평균 횟수는 성인이 년 이에서 사 회, 소아가 년 육에서 팔 회 정도이고 이보다 더 많이 발생하는 경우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효과가 좋은 항바이러스제는 아직까지 없으며 병원에서 감기 치료를 할 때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다음으로 인플루엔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매년 십억 명 정도가 걸리고 삼십만 명 이상이 사망하는 질환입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한국의 데이터를 살펴보면 연간 발생률은 영 점 사에서 육 퍼센트 정도이며 사망률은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발생은 젊거나 어린 나이에 더 많고 사망은 나이가 많은 경우에 더 많습니다. 특히 팔십 세 이상의 사망률은 일 점 구에서 이 점 구 퍼센트로 아주 높았으며 사 세 이하, 오 세에서 십구 세, 이십 세에서 사십구 세, 세 그룹 모두 사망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로 낮았습니다.
인플루엔자의 치료는 증상에 대한 치료인 대증치료가 주치료이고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인플루엔자에 사용하는 항바이러스제는 타미플루가 대표적인데 이천십사 년 영국에서 발표한 타미플루의 효과를 살펴보면 증상을 빨리 완화시키기는 하지만 사망률을 감소하는 효과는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합병증과 바이러스 전파 방지에 대한 효과는 제한적이었으며 메스꺼움이나 다른 부작용에 대한 우려도 꽤 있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요약해 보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코로나십구의 십구는 이천십구 년에 발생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천십 년 일월부터 전 세계적으로 대유행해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국제적인 공중보건 비상사태가 해제되었는데 그때까지 약 팔천칠백만 명이 확진되었고 육백구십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백삼십삼 회의 예방접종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감염자는 가벼운 증상을 보였고 감기약에 해당되는 대증요법으로 치료하였습니다. 만성질환자에서 중증 폐렴이 많이 발생하였는데 바이러스 항바이러스제를 사용하였고 심한 경우에는 인공호흡 치료를 시행하였습니다. 팍스로비드 등의 항바이러스제는 제한적인 효과를 보였는데 개인의 질병치료 목적보다는 중증 질환 발생을 조금이라도 줄여서 의료기관 마비를 막는 공적 차원에서 쓰였다고 보는 것이 더 타당합니다. 앞으로도 코로나십구의 반복적인 감염이 지속적으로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증상의 정도나 사망률은 점점 낮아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크게 보면 이천십구 년 이후로 감기 바이러스가 한 가지 더 늘어난 것으로 이해해도 될 것 같습니다. 감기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점들을 나열해 보겠습니다. 에어컨이나 선풍기, 차가운 음식이 감기의 원인이 되는지, 과로가 감기의 원인이 되는지, 감기에 걸리면 병원에 꼭 가야 하는지, 감기약이나 주사, 수액치료가 감기를 빨리 낫게 하는지가 대표적인 의문점들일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때의 경험이 이러한 의문점 해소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때 언론이나 방송에서 늘 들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 사람 많은 것을 피하고 손 씻기, 손소독하기를 잘하고 마스크를 잘 쓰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언론이나 방송에서 다음과 같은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코로나십구를 예방하기 위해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비를 맞지 마세요. 찬물로 머리를 감지 마세요. 과로하지 마세요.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쓰지 마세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에 걸리면 자가격리를 할 때가 있었습니다. 칠 일 격리했는데요. 증상이 가벼운 사람이나 심한 사람이나 감기약이나 팍스로비드를 먹은 사람이나 먹지 않은 사람이나 똑같이 칠 일 격리했습니다. 병의 기간의 차이가 없다는 뜻입니다. 물론 코로나십구와 감기 그리고 인플루엔자까지 다른 바이러스이고 예방이나 치료에 있어서 조금 다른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방수칙이나 치료의 과정에 있어서 큰 차이가 없어서 코로나십구의 경험을 감기나 인플루엔자에 그대로 적용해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의 경험을 참고하면서 감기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기의 전파는 주로 손에서 손으로 일어나는데 감염자가 만진 물건을 접촉해도 가능합니다. 일부는 비말이나 공기를 통해서 전파가 되기도 합니다. 감기와 추위의 상관관계는 명확하지 않는데요. 우선 추위가 면역 기능에 영향을 주어서 감기에 잘 걸린다는 견해가 있는데 남극이나 북극 같은 추운 곳에서 감기가 많지 않다는 점은 설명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추위로 인해 실내 생활, 밀집 생활이 많아져서 감기 전파가 늘어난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감기의 치료를 요약해보면 증상에 대한 치료인 대증요법, 즉 해열 진통제, 기침약, 가래약, 콧물약 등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약들은 감기를 빨리 낫게 하는 효과는 없으며 증상을 완화시키는 약입니다. 감기에 효과적인 항바이러스제는 없고 감기에는 예방주사도 없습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감기 증상의 의미와 감기약의 작용에 대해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때 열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 체온이 올라가는 것은 면역 기능 강화에 도움이 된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체온을 낮게 하는 해열 진통제는 면역 기능에 지장을 줄지도 모릅니다. 기침은 가래나 이물질을 배출하는 호흡기 청소 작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기침약을 써서 기침을 적게 하게 되면 호흡기 청소 작용에 지장을 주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되기도 합니다. 가래나 콧물도 나름의 역할이 있을 것이고 그에 해당되는 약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약은 부작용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기약은 증상이 심할 때 꼭 필요한 만큼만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연적으로 치료될 수 있는 감기라 하더라도 병원에 꼭 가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선 고열이 지속하는 경우, 특히 만 삼 일 이상의 고열은 꼭 병원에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호흡이 힘들고 숨이 찬 경우도 고름색 가래가 있으면서 증상이 점점 더 심해지는 경우에도 가래를 동반한 기침이 칠 일 이상 지속하거나 가래가 없더라도 기침이 십사 일 이상 지속하는 경우, 그리고 부비동염이나 중이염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병원을 가서 진찰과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감기약은 증상을 완화시켜 주지만 감기를 빨리 낫게 하는 치료제는 없습니다. 소아나 노인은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노인이 인플루엔자가 의심될 때는 진단검사와 치료를 적극적으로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나마 감기를 중심으로 급성 바이러스성 호흡기 감염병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